동호회에서 유독 바람 많이 나는 유형 3가지. 모임이라는 이름 아래 마음의 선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시고 동호회에서 유독 바람이 많이 나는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을 확인해 보세요. 말 한마디, 눈빛 하나에 오해가 생기는 건 한순간입니다. 첫째, 혼자 자주 나오고 너무 친절한 사람. 적당한 거리 없이 다가오는 친절은 경계해야 합니다. 둘째, 배우자 얘기를 일부러 안 하는 사람. 자기 상황을 감추는 건 마음도 숨기고 있다는 뜻입니다. 셋째, 감정 표현이 많고 외로움을 자주 말하는 사람. 외로움은 공감을 부르지만 경계도 흐리게 만듭니다. 즐거운 취미는 좋지만 선을 지키는 태도가 더 중요합니다. 동호회는 친구를 찾는 곳이지 마음을 빼앗기는 곳은 아닙니다.